자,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를 보유하신 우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삼성에피스 같은 경우엔 다시 한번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고점을 달성한 이후에 약간의 눌림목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타이밍을 여러분들에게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여러 대응 전략들과 언제 우리가 매수 매도를 또 해야 될지, 앞으로 삼성에피스 같은 경우에는 전망이 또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천천히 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빠르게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 시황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넘어갈게요. 이번에 미국 시장 어떻게 됐습니까? 미국 시장 다우지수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일 점 삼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까지 상승 나와주면서 우리 뉴욕 삼 대 지수가 전부 다 올라가주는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너무나 좋았죠? 일단 현재 이 시황 자체는 매우 긍정적이다라는 걸 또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최근 들어서 뭐 시장 자체가 사실 오라클이나 브로드컴 같은 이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들 때문에 사실 좀 시장이 많이 불안정했습니다. 미국도 많이 떨어졌었고요. 우리 대한민국 코스피도 좀 많이 떨어졌었죠. 근데 이번에 딱 분위기를 반전시킨 게 뭐였어요? 바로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였죠, 여러분들. 마이크론이 이번에 실적 말 그대로 진짜 초대박을 치면서 장중에 막 이십 퍼센트씩 상승하고 그랬잖아요. 덕분에 미국 시장도 좋은 반등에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덕분에 이번에 뭐 오라클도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고 브로드컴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심지어 엔비디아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죠. 자, 지금 여러분들 이 마이크론 실적 발표, 실적 상승한 이슈가 왜 중요하냐면요. 마이크론 실적이 대박 났다는 거 뭐예요? 사실상 국내 시장에 있는 이 반도체 회사들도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올 게 뻔해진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대한민국엔 삼성전자가 있겠죠. 이번 분기, 다음 분기 실적이 매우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 당연히 삼성전자의 전망이 좋으면 삼성에피스홀딩스에도 좋은 수급이 들어오겠죠, 여러분들. 이번에 마이크론 쪽 씨이오 인터뷰 올라온 거 다들 보셨죠? 이천이십육 년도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에도 이미 전부 다 매진되어 있다. 핵심 고객사들도 삼분의 이 정도까지밖에 아직 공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공급 부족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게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 시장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들의 목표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삼성전자의 전망이 좋아지면서 크게 삼성에피스홀딩스도 좋은 모습을 앞으로 많이 보여줄 수 있겠죠. 연말 상승 랠리에 또 한번 우리가 참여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삼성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좋은 호재가 지금 현재 너무나 많잖아요. 무슨 호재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이 증권가, 증권사에서 여러분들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많이 올라오고 있죠. 자, 한번 볼까요? 삼성에피스홀딩스 오십이 주 신고가 갱신, 요리 보고 조리 봐도 저평가 구간이다. 이러한 분석 리포트가 또 한번 하나증권에서 올라왔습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이오시밀러 부분에서 실적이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가 넘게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시장 평균치보다도 이십, 이십오 퍼센트가 넘게 훌쩍 넘을 것이다라는 분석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셀트리온과 대한민국에서 바이오 기업 중에 진짜 제일 큰 이 셀트리온과 비교를 해봐도 이 동종업계 대비 삼성에피스홀딩스의 주가는 매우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게 맞다라는 게 증권가 의견이거든요. 게다가 최근에 삼성에피스 이 중국 관련 이슈도 있었죠. 중국 쪽 기술을 적극 한번 도입을 하기 시작하면서 특허 문제에서도 이제 완전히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이 바이오시밀러 관련해서 리스크, 법적 리스크 자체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증권가에서도 지속적으로 목표가 상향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번에 또 긍정적인 리포트가 올라왔었죠. 뭐가 있었냐? 삼성에피스홀딩스 시밀러 사업 십 퍼센트 이상 매출 성장 전망된다. 신영증권에서 또 한 번 올라왔죠, 여러분들. 이거 중요했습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씨디엠오, 그러니까 바이오 생산 중심이었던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다르게 기술과 그리고 파이프, 파이프라인, 파이프라인에 집중하는 구조로 회사가 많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당연히 단기적으로 다른 회사들처럼 에프디에이 한번 통과했다 뭐 이런 걸로 막 이렇게 실적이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장기적 가치 창출에 초점을 맞춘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고, 캐시카우도 지금 현재 빠르게 확보를 하고 있고요. 동시에 이 자회사가 진짜 빵빵하다라고 볼 수 있죠. 위에는 뭐가 있어요? 위에는 삼성에피스 위에는 삼성이라는 그룹이 따로 있고요. 아래에는 또 뭐가 있어요? 자회사는 삼성바이오에피스가 있다, 여러분들. 자, 삼성바이오에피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설립 십 년 만에 세계적인 성과를 이룰, 이룬 그러한 기업으로 유명하죠. 무려 열한 종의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개발하고 출시하면서 이미 글로벌적인 기업으로 거듭이 났거든요. 유럽과 미국 등등에서 주요 세계 시장에서 허가와 상업화에 성공을 한 기업이기 때문에 국내 바이오 업계에서도 손가락이 진짜 꼽히고 있는 그러한 수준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삼성에피스홀딩스도 좋은 전망을 다양한 증권사에서 예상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이미 어느 정도 검증이 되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지금 이 바이오 시장 자체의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글로벌적으로 고령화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의료비에 대한 절감, 의료비 절감 얘기까지 나와주면서 이제는 이 다른 분야에 있는 바이오시밀러 이 자체의 분야가 세계적으로 확대가 빠르게 될 거라는 겁니다. 지금 삼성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십 년까지의 목표가 유럽, 미국 바이오 시장 이 시밀러 일 위가 목표예요. 일 위 여러분들. 이 위, 삼 위가 아니라 일 위가 목표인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럴 만도 한 게 삼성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삼성이라는 그룹에 어떻게 보면 앞으로는 이 비밀병기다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거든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 말에 이재용 회장님이 말을 했었죠. 바이오 우리가 제이의 반도체로 키울 것이다. 직접적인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 삼성이라는 기업이 반도체 시장에서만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바이오 아, 신경도 안 쓴다, 별거 아니지 않냐, 이러한 오명을 쓰고 있는데요. 바이오 부분 이젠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 됐습니다. 삼성이라는 기업의 두 번째 엔진으로 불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저평가가 많이 되어 있는 부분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각종 증권사에서 지금 전망을 너무나 좋게 봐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봐도 저평가 구간이다라는 말을 해주면서 목표가가 이젠 팔십만 원을 넘어서 백만 원까지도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를 우리가 좀 잘 잡아가서 좋은 수익 봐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잘 잡아가셔야 돼요. 어차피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오늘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시장 조정이 나오면서 한번 하락이 나온 뒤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매수 매도 시점을 잘 알아가야 돼요. 어차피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일 최근엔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성에피스홀딩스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을 때가 십일월 이십칠일이죠. 자, 십일월 이십칠일 얼마? 삼십오만 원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삼십오만 원 언제요? 삼십오만 원이면 이때요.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진짜 많이 보셨을 텐데 축하드리고, 아직 안 늦었습니다. 또 한 번 여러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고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그냥 삼성 에피스홀딩스니까 편하게 삼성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 또 공유 드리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에게 노하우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있죠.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일단 삼성 에피스도 삼성 에피스고 제가 말씀드렸죠. 시황. 현재 이 시장 상황이 너무나 좋다 여러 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불확실성을 넘어선 현재 뭐예요? 미국 증시 드디어 산타 찾아오나 좋은 긍정적인 기사가 올라오고 있죠. 여러분들 산타랠리 관련해서 계속 시장을 지금 현재 오르지 못하게 막고 있었던 게 뭐였습니까? 오라클과 브로드컴 같은 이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들의 눌림, 이 오르지 못하게 하는 눌림이 사실 너무나 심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번에 마이크론 실적 발표 나오면서 그러한 우려가 이제는 싸그리 사라지면서 뉴욕 삼 대 지수 또한 오르면서 상승을 보여줬어요. 수급이 돌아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시나 코스피, 이 선물 지수도 많은 상승이 나왔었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한번 돌아가면서 상승이 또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지금 현재 개-, 가장 대한민국에서 유망한 종목이 어떻게 보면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삼성전자가 또 그러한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거든요. 당연히 삼성전자 주가 오르게 되면 같은 그룹에 있는 삼성에피스홀딩스도 좋은 수급 들어오겠죠. 심지어 삼성에피스 같은 경우에 최근에 거래대금 상위권에 계속 속해 있을 정도로 상당히 관심이 많이 들어있는 종목이고 신규 상까지 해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급이 앞으로 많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타이밍을 좀 제대로 가져가야 돼요. 자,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일단 삼성에피스가 전망이 좋은 건 맞습니다. 변동성도 크게 나올 건 맞아요. 하지만 지금 당장 매수하는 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왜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냐. 일단은 제가 뭐 그동안 진짜 많이 말씀드렸던 고객 예탁금 문제도 조금 있다. 저는 여러분들 삼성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전망이 진짜 좋다라고 봐요. 당연히 백만 원 넘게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개별적인 종목이 좋아도 결국 시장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이 저는 여러분들 미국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한 번 눌림목은 제대로 주고 다시 한번 출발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 자체는 한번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시장이 왜 떨어질 수 있을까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고객 예탁금 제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고객 예탁금이 뭐냐? 고객 예탁금이라는 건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 자금을 어떻게든 증권 계좌로 넣잖아요. 그러면 고객 예탁금이 올라가는데 지금 고객 예탁금이 역대 최고치를 거의 근접하게 다시 한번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건 무슨 뜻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개인들이 이미 주식을 사기 위해서 너도 나도 증권사로 다 모여들었다라는 걸 뜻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위험한 상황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랑 또 시너지를 발휘해서 딱 들어오는 게 이거예요. 신용잔고입니다. 신용잔고. 이 파란색 선이 신용잔고거든요. 신용잔고 또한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잔고가 높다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신용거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고객 예탁금 올라갔죠. 개인들 진짜 많이 현재 시장에 유입이 되는데 신용잔고 높아지고 있다? 즉 빚을 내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많은 개인들이 들어와서 시장에 들어오는 것도 이제는 좋은 현상은 아닌데 거기에 신용거래, 빚까지 내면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건 시장이 이미 상당히 위태위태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물량이 당연히 적당해야 되는데 진짜 크게 빠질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장 자체는 한번 눌림목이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언제까지? 신용잔고 수치가 좀 내려올 때까지는 하락이 눌림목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그때를 딱 포착해서 삼성에피스홀딩스를 저평가된 가격에 매수해서 나아가야 된다. 이거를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금리 문제도 진짜 많이 말씀드렸죠. 금리.
자, 지금 현재 보면 금리가 진짜 바닥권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금리가 계속 떨어졌죠? 한 번 떨어지고 두 번 떨어지고 세 번, 네 번째 연속으로 인하가 계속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였어요. 미국 시장도 이번에 금리 인하까지 성공을 했었죠. 자, 근데 중요한 게 뭐였냐? 금리라는 것에 이 금리라는 것의 특성을 우리가 한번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금리의 특성이 뭐예요? 금리는 선반영이 됩니다. 여러분들, 선반영. 금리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까지 얼마나 떨어졌냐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앞으로 떨어질 수 있냐 금리가, 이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금리 같은 경우에 제가 좀 안 좋다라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 미국에 이번에 금리 인하 나왔죠. 얼마 됐어요? 금리가 이제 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를 유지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작년 말부터 계속 우리 파월 의장이 말해준 게 뭐냐면 기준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면 충분하다, 이런 것들을 자주 강조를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 금리를 정하는 파월 의장 입장에서는 이미 여러분들 뭐예요? 금리 인하 할 만큼 했다라는 거예요. 즉 내년에는 금리 인하가 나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오르고 여러분들 미국도 이렇게 오르고 코스피도 이렇게 올랐는데 금리 인하 소식이 뚝 끊긴다라고 하면 우리 기업 입장에서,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사실 투자하기가 좀 힘들어요. 부담스러운 게 맞습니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고점 근처에서 하락 시작하게 하면 여러분들 생각보다 엄청나게 큰 하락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이 타이밍을 정말로 조심해야 된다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언제까지? 우리는 이 신용잔고가 조금 내려오기 전에는, 전까지는 웬만하면 투자를 지금 막 큰 금액을 들어가서는 안 된다, 위험하다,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큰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손실을 최대한 덜 보는 게 중요한 겁니다. 투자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매번 중요한 타임이다, 위험한 타임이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계속 그냥 계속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이렇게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삼성에피스홀딩스니까 그냥 편하게 삼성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또 매일 공유 드리는 게 각종 노하우 그리고 종목들 매번 공유를 드리고 있죠. 이거 반드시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냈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다 보여드리면 제가 이렇게 금강공업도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거 바로 추가 상승 연속으로 나와주면서 우리가 좋은 수익 많이 가져갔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 글로벌 텍스프리도 당일부터 수익이 많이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인증사진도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글로벌 텍스프리는 추가 급등이 또 나왔죠. 그래서 브이아이까지 발동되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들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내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이거는 조금 딴 얘기지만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패딩 지금 너무 추워요. 날씨 확 추워졌습니다. 패딩 꼭 입으시고 여러분들, 그리고 또 뭡니까? 핫팩. 핫팩도 꼭 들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사람들 많이 만난다, 대중교통 이용을 좀 많이 한다 하시는 분들은 마스크까지도 꼭 착용하시고 나갔다 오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 감기 걸리면 진짜 고생 많이 하시니까 꼭 다녀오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항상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 영상이 여러분들 유튜브 알고리즘에 조금 더 자주 노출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보시면서 아, 현재 시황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수익을 벌 수 있구나, 이런 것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하십시오.